생방송 강원시대 화요일마다 가깝고도 먼 북강원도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가는 시간입니다. 남북 강원도래요. 단독 방북 취재기자이자 통일티비 대표님이신 진천규 대표님과 함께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아, 요즘 너무 일찍 폭염이 찾아온 데다 장마까지 또 최근에 겹쳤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 많으신데요. 북한의 여름도 좀 많이 덥겠죠? 어떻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저거 지난 시기에 이제 방북 취재를 할 때 보통 이제 평양에 이제 짐을 풀곤 하는데요.
네.
보통 서울하고 평양하면 좀 기온 차이가 있을 것 같잖아요. 그죠?
음.
아무래도 북쪽에 있고 그래서 한 뭐 한 사, 오 도 차이 나지 않을까?
네. 음.
서울이 폭염일 때 그래서 조금 그래도 어, 하지 않을까 하는데 똑같아요.
<laughs>
그래서 오히려 더 더우면 더울 때도 있고.
네.
그래서 제가 오늘 오후에 이제 청량리역에서 이제 아이티엑스 타고 지금 춘천역에 내렸는데 서울하고 또 춘천하면 보통 조금 더 강원도 쪽이고 산도 많고 호수도 있고 해서 조금 시원할 것 같은데.
네. 왠지 시원할 것 같은.
적지 않게 덥더라고요.
아닙니다. <laughs>
더 더울 것 같아요. 오히려 좀 시원할 것 같다고 했는데 느낌이 좀 더운, 똑같더라도 더 더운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네.
그래서 어, 북쪽도, 어, 북쪽도 어, 좀 아무래도 어, 북한 하면 조금 더 시원하고 좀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
맞아요. 음.
물론 이제 뭐 개마고원이나 저 백두산 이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좀 온도 차이가 나겠지만 요 뭐 북강원도 뭐 원산이라든지 금강산이라든지 뭐 평양이라든지 개성이라든지 이런 곳은 아마 거의 이 우리 대한민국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. 네. 음. 네. 어. 그러니까 저희 춘천도 춘프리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여름에 덥거든요.
아, 그래요? 어. 아, 그 이, 어, 이디오피아 커피숍도 있는데.
그래서 네.
<laughs> 그렇구나. 예.
네. 그래서 오늘은 상상만으로도 시원한 그런 곳을 소개해 주신다고요?
네네, 맞습니다. 지금, 어, 폭염이긴 한데, 뭐 이제 보통 많이 아실 거예요.
네.
우리 이 대한민국 분들이 이제 그 마식령 스키장 많이 들어보셨죠?
음, 많이 들어봤죠.
네네, 마식령 스키장에 대해서 좀, 아, 이 폭염에 좀 시원한 기분을 듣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
좋습니다. 또 여름에 이야기해보는 스키장, 뭔가 좀 시원할 것 같은데 일단 남강원도에도 스키장이 굉장히 많고요.
많지요.
네, 특히나 강원도, 이제 남강원도가 스키장으로 좀 유명한 곳인데 북강원도에도 스키장이 있군요. 마식령 스키장이라고 하셨는데요.
네네, 있습니다. 네.
궁금한 게 근데 마식령 스키장 워낙 유명하고 북한의 또 다른 지역에도 스키장이 있는지.
백두산에 그 뭐 삼지연 스키장이라고 있고요. 제가 가보진 못했습니다만은.
아, 백두산에서 내려오는 것도 참 새롭겠네요.
네. <laughs> 백두산에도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천이십 년 일월에 저도 가보진 못했는데 꼭 가려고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로 막혀가지고 못 가는데 평양에서 자동차로 한 1시간 반 정도 가면 양덕 온천 문화휴양지라고 있습니다.
네. 음. 어, 양덕 온천. 네.
문화휴양지라고 이제 그 관광지구라고 이제 이름을 붙였는데 거기에도 이제 스키 슬로프가 있죠.
네.
어, 강원도 쪽에 이제 좀 내륙이거든요.
오.
그러니까 원산 평양국 사이 중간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아. 네. 스키를 타고 내려와서 또 이제 뜨끈한 물에 아.
물론이죠. 온천, 어, 어, 휴양도 할 수 있는 곳이죠.
참 좋겠네요.
네.
이 강원도가 사실 워낙 또 겨울에는 춥기도 하고 또 눈이 많이 오기로 유명한데 북강원도 마식령도 좀 비슷한가요?
그러니까 이제 스키장을 만들지요.
아, 그렇겠죠.
네, 눈이 많고 이제 북사면에 소위 이제 북쪽으로 이제 해가 덜 받아야 이제 오래 눈이 남으니까 이건 뭐 남쪽 어느 세계 어느 스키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.
네. 음. 네.
보통 북사면, 남사면은 안 하고 북사면에 이제 스키 슬로프를 건설하지요.
네. 어.
보면 이제 용평 리조트라든지 뭐 진부령 알프스 리조트 이런 데 보면 거의 그렇게 돼 있지요.
네. 음. 네.
마찬가지로 이제 마식령 스키장도 어, 보면 이제 우리 강릉에서 서울 넘어가면 이제 넘어갈 때 바로 대관령이 나오지 않습니까?
아. 네.
그래서 대관령 스키장이 이제 소위 용평 스키장 하는데 원산에서도 평양 고속도로로 가려고 하면 그 무지개, 무지개 동굴 넘어서 바로 마식령입니다.
네. 음.
마식령. 마식령 밑에 무지개 동굴을 뚫은 거죠.
아. 네.
그 우리도 대관령 밑에 그 터널을 뚫어가지고 아주 가까워졌지 않습니까?
네. 그쵸. 네.
고속도로가 똑같습니다.
네.
아, 남쪽에 대관령, 북쪽에 마식령.
아.
같은 그 백두대간 줄기에 있는 거지요.
어. 네. 오늘도 평행이론을 뭔가 좀 느끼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예.
자, 그러면 마식령 스키장 워낙 유명한 곳이긴 한데 간단하게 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북에서도 이제 대대적으로 관광지를 개발하면서 이제, 에, 김정은 국무위원장 시기에 초창기에 이천십이 년 십삼 년도에 건설해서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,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개장을 했지요.
네. 음. 네. 어.
그때 이제 대거, 어,
이제 거의 십 년 돼가고 있네요. 그쵸?
그렇지요. 십 년이 이제 거의 가까워져 가지요.
어. 네.
그래서 또 더욱 우리 이제 세계적으로 알려진 게 이제 그 평창올림픽.
그쵸. 네.
평창올림픽 때 이제 분산 개최까지는 어려웠고, 그게 사실 엊그제 같은데 이제 이천십팔 년 우리 강원도 평창올림픽이 이제 이천십팔 년 이월이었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일월에 이제 그 분산 개최는 못 하더라도 이제 그 공동 훈련을 하자.
음.
그때 이제 좀 남북 간에 이제 여러 가지 화해 분위기가 아주 좋았던 시기거든요.
네. 교류가 좀 있었죠.
네, 그래서 이제 우리 남쪽 선수들이 가서 훈련을, 어, 좀 하고 왔지요. 그래서 또 많이 알려졌죠.
음. 맞아요. 그때 저도 들었던 것 같아요.
그, 네네. 그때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. 설질이 아주 좋고, 어, 어, 슬로프가 상당히 좋다라고, 어, 말하고.
어. 음. 설질 방금 이야기하셨는데 스키장은 정말 뭐니 뭐니 해도 이 설질 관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.
네.
이 마식령 스키장도 뭐 설질 좋다고 하시니까 북한 측에서도 굉장히 이 스키장에 좀 공을 많이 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또 크기도 굉장히 크다고 들었는데 인원이 많이 동원됐을 것 같아요.
네, 제가, 네. 제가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그 용평 리조트가 상, 오래됐고 상당히 이제 넓은 거로 알고 있는데 오백이십만 평방미터래요.
네. <gasps> 그럼 대체 얼마나 큰 거죠?
오백이십만. 근데 마식령 스키장은 천사백만 평방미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거의, 예, 거의 한 세 배, 세 배 가까운.
아, 그, 아, 그러네요. 두세 배 정도.
네네. 두 배는 훨씬 넘고 오백이십만 나누기 이제 천사백만이니까 거의 그 정도의 일단 넓이로 상당히 좀 압도를 하고요.
오, 네네. 그러네요. 세 배 정도. <gasps> 아,
또 슬로프도 주로, 주로라고 이제 북쪽 말로는 이제 주로, 그 활주하는, 활주하는 로, 어, 한자 말이긴 하지만, 예, 북쪽 사람들은 주로, 스키 주로란 말을 쓰고, 이제 우리 슬로프죠, 슬로프.
네. 어, 네. 주로. 주로? 아, 그걸 주로라고 하는군요. 네.
열 개 슬로프가 있어요. 그래서 가장, 예, 이 슬로프가 그렇게 뭐 많다고 하면 많고 적다면 적은 건데, 예, 뭐 그렇게 적지 않은 겁니다.
열 개요? 많은 편인 것 같은데요? 한 스키장이니까.
예, 이게 스키 코스가 이제 열 개가 있다는 거죠.
어. 네. 보통 이제 저도 스키장 갔던 기억을 떠올려 보면 뭐 이렇게 어 뭐 중급자 코스, 고급 그리고 뭐 네, 초보자 뭐 서너 개 정도?
네, 그렇죠. 뭐 초보자. 그렇. 아니, 좀 더 있어요.
좀 더 있나요? 아, 제가 좀 별로인 스키장을 갔나 봐요.
네, 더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그럼 열 개면 또 굉장히 큰 규모긴 하네요.
네, 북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초보자, 아, 연습용 아주 완만한 곳도 있고, 뭐 선수, 어, 저, 소위 이제 국제 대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규모입니다.
네. 아, 네. 음. 아, 그렇구나.
네.
그 규모 굉장히 크고 설질 좋기로 유명하고 또 마식령 스키장은 어쨌든 좀 북한 측에서 공을 많이 들이는 스키장이기 때문에 뭔가 좀 특별히 이런 곳에 신경 썼다 하는 게 또 있을 것 같아요.
예, 이제 우리 진행자분께서 자꾸 공을 들였다, 공을 들였다 하시는데 사실은 뭐 어느 나라, 어느 곳이라도 공을 들이지 않을 수, 이유가 없지요.
네. <laughs> 아, 아닌가요? <laughs> 그렇진 않아요. 네. 아, 그렇긴 하죠. 네.
네, 네. 그러니까 북이라고 뭐 특별히 공을 들였다기보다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겠지요.
음.
네, 그래서 어, 뭐 어느 곳이나 어느 건축물이나 어느 관광지나 최선을 다해서 만든다는 음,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음. 네.
어, 뭐 북쪽도 마찬가지죠. 우리 대한민국이 예, 어느, 어느 곳 하나 뭐 소홀히 하겠습니까?
아. 네.
예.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는 이제 그, 어, 세계적인 대회, 그러니까 겨울철 올림픽도, 어, 이렇게 치를 수 있는 규모로 했다고 합니다.
네. 음. 음. 그러면 언젠가 또 여기서 올림픽을 치르는 걸 또 보게 될 수도 있겠네요. 좀 상황이 나아진다면.
어, 뭐 그러니까요. 어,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그, 저, 이공이사, 이천이십 년 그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을 유치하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 네네.
아, 그래서 또 우리 강원도에서 또 북강원도하고 이제 마식령을 이제 염두에 뒀겠죠.
음. 네.
꼭 좀 돼서 어, 이공이사 이제 뭐 거의 뭐 일 년 한 이제 한 반 정도도 안 남았는데 하여간 꼭 해서 어, 남북 화해, 평창 올림픽이 했듯이 예, 남북 화해 모두가 좀 하루빨리 좀 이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. 음. 네. 자, 그러면 대표님 여기서 혹시 그 직접 스키도 좀 타보셨는지, 일단 가보셨으니까 갔던 때가 겨울이었나요?
네네. 네, 제가 하여간 뭐 초보자는 조금 이제 한 중급자 정도는 돼서 스키도 많이 타보고 해서 특히 좀 타봤습니다.
어떤가요? 네. 어. 스키 타세요? 보드 타세요?
보드까지는 제가 뭐 연식도 있고 하니까 보드까지는 그렇고 아무래도 한 발은 그렇고 두 발로 탑니다.
아, <laughs> 네. 어. 네, 스키.
네.
어, 어떻던가요? 정말 설질이 괜찮나요?
네, 뭐 설질이야 뭐 이렇게 제가 뭐 선수는 아니니까 뭐 이렇게 구분할 정도는 아닌데요.
<laughs> 네. 음.
사실은 저는 그 우리 남쪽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리프트 이제 휴일날 타면 아주 그 리프트 기다리는데 상당히 많은 아주 그, 어, 좀 그렇거든요.
그쵸. 네. 음.
사실은 조금 그 한가롭게 탔어요, 제가. 아, 삼월이긴 하지만.
음.
아, 그래서 한가롭게 타서 아주 여유롭게 타서 아주 좋았고요.
네. 어. 그도 그럴 게 열, 열 개의 그 주로가 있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좀 널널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.
주로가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
근데 우리나라는 이 스키장을 이용하려면 그 장비를 대여를 하는데 마식령 스키장도 혹시 그런 대여가 있나요?
맞습니다. 아, 물론이죠. 다 스키복, 옷까지도 대여하는 곳이 있고요.
아. 네.
장비, 뭐 스키, 부츠, 폴, 이건 기본으로 하고, 예, 보드도 있고, 스노보드, 어, 뭐, 저, 여러 가지 있는데 제 얘기, 그 관리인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천 세트, 천 명이 예, 동시에 이렇게 에, 에, 렌트 빌려서 할 수 있는 예, 천 세트를 준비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.
어, 다 똑같구나. 네. 음. 어, 네. 할 수 있도록. 음.
아니요, 저렇게 곤도라식으로 돼 있습니다.
네. 아, 이렇게도 돼 있나요?
있는 건 돼 있습니다. 네네.
우리나라도?
그러면요.
제가 스키장을 <laughs> 대체 이상한 데를 가는 건가요?
<laughs> 예. 각 초보자는 거기까지 가, 가면 내려오질 못하거든요.
스키 실력이. 아. 아, 저 초보는 아니에요. 중급 정도 돼요.
아,
<laughs> 진짜 넓긴 하네요. 이렇게 보니까. 그쵸?
네, 코스.
아니, 뭐 이렇게 금은보화 같은 게 안에 있나요?
<laughs>